허절수마 믿습니까? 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신경주사 치료의 근본적인 치료 효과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엠알아이 검사를 했는데 허리디스크가 심하게 탈출되고 파열되었고 통증이 굉장히 심합니다. 꼭 수술로 제거해야 되는지 저한테 많이들 물어보세요. 요즘 양방향 내시경이 많이 유행이라는데 내시경 시술로 간단하게 긁어내거나 제거하면 어떤지 또 자주 물어보세요. 자, 그런데 내시경으로 긁어내거나 제거한다. 이건 수술이죠. 시술이 아닙니다. 대부분 수술을 의미하고 있고요. 여러분 잘 아시지만 허리디스크 가급적 수술하지 않고 치료로 고치는 게 좋다. 뭐 이거 상식 아닙니까? 자, 하지만 당장 통증이 너무 심한데 어 이거 치료하다가 어, 수술의 적기를 놓쳐서 후유증이 나면 어떻게 하지? 한편으로 이런 걱정이 생기는 것도 당연히 인지상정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허리에서 골반 다리로 내려가는 굉장히 심한 통증이 생겼고 엠알아이를 찍어봤더니 허리디스크가 탈출되었다, 심하게 탈출되었다, 또는 파열되었다 라고 들으셨고, 그런데 아직까지 치료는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다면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 저는 어, 현미경 수술이나 내시경 수술보다는 우선 신경주사 치료를 일, 이 회 먼저 받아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신경주사 치료에 대해서는 환자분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설이 난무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 중에서 한 가지, 신경주사 치료는 단지 마취 효과다, 진통 효과다, 근본적인 치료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픈데 주사 맞아서 소용없으니까 빨리 수술해라, 이런 결론으로 흐르게 되거든요. 아, 정말 그럴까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신경주사 치료는 허리디스크, 심한 허리디스크 탈출, 파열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치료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외래에 방문하신 환자분들 중에서 어, 현재 마비가 심하게 생겼거나 또는 마비가 조만간 심하게 생기겠다, 이런 아주 드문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대부분의 허리디스크 탈출 파열 환자분들을 우선 신경주사 치료와 허리디스크 약을 이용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놀랍게도 일견보기에 수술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될 정도로 허리디스크 탈출과 파열이 심한 환자분들 중에서 정말 많은 상당수가 이 신경주사 치료를 수혜받은 후에 통증이 좋아져서 수술을 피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계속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 물론 신경주사 치료가 맞는 건 아닙니다. 주사를 맞아도 통증이 계속돼서, 어, 추가로 시술을 받거나, 어, 수술까지 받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환자분들의 비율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낮습니다.